조합 계산하는 방법인데 조합은 뽑기만 하기 때문에 나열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누어줘야 돼. 뽑기만 하면 되니까. 그래서 여기서 봐봐. N 플러스 2에 세 칸 뒤로 물린다 이 말이거든. 그러면 첫 번째 칸은 n 플러스 2. 한 칸 물리면 n 플러스 1. 거기서 또 한 칸 물리면 n이 되지. 근데 이거는 뽑기만 해야 되니까 조합은 나열하는 거 3, 세 개를 나열하는 거 이거로 나누어 줘야 돼. 나눠주고 그게 는 4, 여기 4니까 4. 그 다음에 두 칸 물리지. N에서 두 칸 물리니까 한 칸, 두 칸 이렇게 되지. 그 다음에 이거로 2, 1로 또 나누어진단 말이야. 그래서 보면 똑같은 거 없어져. 이거 없어져. 양변 이거 없애고, 이거 없애고, 없애고. 더 이상 없앨 게 없지. 그러면 식을 정리하면, 그래서 식을 정리해가지고 뭐 이거 이쪽으로 옮기고 이렇게 정리하면은 이렇게 나올 거야 아마. 요 있네, 요거, 요. 빨리 가자 이거. N 제곱 시지 이용할게. 3n 플러스 2, 이거 정리된 거 아니네. 요렇게 정리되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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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지? 그럼 n의 값은 2와 7인데, 그래, 그래. 모든 수의 값은 그러니까 2와 7을 더해라. 합 9 구했네. 9 구했다. 구했다. 9 구했네. 9 구했다. 오, 9 구했네.